네, 안녕하세요. 88 서울재개발의 이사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조금 말씀드릴 곳은요, 다시 이제 재추진하면서 또 떠오르고 있는 지역이잖아요. 여기는 바로 용답동이라고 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용답동 같은 경우는 이미 노후도가 90% 원래 있는 이상이었다가 지금 이제 신축들이 들어오면서 지금 현재로서는 80% 이상인데요. 그만큼 노후도가 굉장히 극심한 지역 중에 하나라고 꼽힐 수 있는 이 용답동을 오늘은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이 용답동 같은 경우는요, 성동구 용답동으로 들어가는데요. 성동구 용답동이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이제 이슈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성수 못 들어가셨던 분들이 또는 이제 자양동을 못 들어가셨던 분들이 이 지역들을 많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입지라고 하면요, 한양대학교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답십리역과 그다음에 용답역 그 사이에 들어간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성공 사례인 청계 리버뷰자이가 있다 보니까 이 지역들을 많이 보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. 어느 정도 이제 성공 사례가 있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 지역을 다시 한번 검토를 하는 단계에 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기존에는 이제 우리가 잘 추진을 하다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효력 정지 상태입니다. 그 이유가 작년에 이제 반대파 세력이 제출을 하면서 원래 같으면은 해제가 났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, 여기 지역 같은 경우는 연번 동의서를 이제 발부를 해서 제출한 게 아니다 보니까 그게 내용이 변경되면서 효력 정지 상태, 어떻게 보면 좀 운이 좋고 어떻게 보면 운이 안 좋은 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해제 구역이 아니라 지금 현재로서는 다시 진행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들을 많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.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이번 연도 8월달, 지금 이제 4월달이잖아요. 그래서 4달만 있다고 하면은 8월 18일 경우로 해제가 나기 때문에 다시 신속통합기획으로 다시 재추진을 할 수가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OS1을 풀어서 이 지역에 동의서를 걷게 된다고 하면은 이번 연도 하반기 아니면 내년 초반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육안으로 내용들을 뭐 예를 들어서 구역 지정이라든지 조합 설립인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용답동 같은 경우는요, 성동구로 또 들어가기도 하지만 이렇게 더블 역세권에 끼고 있다 보니까 이 지역들을 보시는 분들이 실질적으로 5호선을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서울 2호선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시기는 합니다. 왜냐면은 직주 근접 때문에도 이 지역들을 많이 보시는 건데요. 그래서 이 용답동 같은 경우는 우리가 또 SK뷰인 지주택이 있고, 그 다음에 청계 리버뷰자이가 이제 민간 재개발로 진행을 했고, 그 다음이 이 용답 1구역과 용답 2구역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근데 말씀드릴 곳은요, 용답 1구역인데요. 용답 1구역이 가운데 이제 껴있기도 하고 기존의 동의율 자체도 용답 2구역보다는 높았습니다. 그래서 65%가 한 번에 거쳐졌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고 좀 더 안정성이 있고 어느 정도 이제 그 사업 계획을 했었을 때 사업성이 2구역보다는 훨씬 좋은 이 용답 1구역 좀 추천드리는데요. 이 용답 1구역에 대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매물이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여기에 지금 진행 상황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88 서울재개발의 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